김민재 역을 맡은 Shin Ha-kyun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순수의 시대에서 이방원 역을 맡은 장혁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순수의 시대에서 어, 부마 김진 역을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무래도 뭐 감정이죠. 어, 이 사랑의 감정이 어떻게 표현되어질까. 아, 이게 많이 표현하는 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어, 서서히 예, 그 젖어가듯이 영화가 끝날 때쯤에 아, 이 민재의 그런 답답하고 안쓰러운 그런 상황에 아, 이런 사랑의 감정이 좀 관객분들한테 좀 촉촉하게 좀 젖길 바랬습니다.
저희들이 알고 있는 뭐 이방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광해나 아니면 뭐 연산군, 굉장히 좀 많이 널리 알려져 있는 어떤 고정 이미지가 있는 부분이 있는 왕들이 있는데, 당연한 부분에 대한 것들은 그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이미지가 분명히 뭐 그 시대에 뭔가 어떤 행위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그런 부분을 가져가면서 어찌 보면은 이방원이라 하면 굉장히 야망이 굉장히 이성적이고 이럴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편으로는 그걸 감성적이고 감정적인 느낌으로 한번 풀어가면 어떨까 해서 그런 측면을 한번 영화에 담아보고자 해서 뭐 그런 이방원이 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일단 저는 공현시찬 감독님한테 감사드렸었고요. 아, 음, 제가 이 촬영을 하면서 모니터했던 부분들 중에서 어, 물론 아쉬운 부분도 굉장히 많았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감독님께서 되게 잘 다듬어 주시고 해줘서요. 어, 음, 그래서 그 저는 감독님한테 감사드리고 그렇게 잘 다듬어 주시고 또 제가 그냥 날것에 뭔가를 했다면 그거를 어, 감독님께서 잘 만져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삼 개월 정도 어, 준비를 했고요. 어, 안 해봤던 것들이라 처음, 뭐 말도 처음 타고 검술도 처음 했었고 처음이라 뭐 굉장히 힘들었죠. 평소에 뭐 운동을 많이 하는 편도 아니고, 예, 힘들었습니다.